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티원은 역시나 계속해서 다채로운 픽을 좀 꺼내주는 모습이었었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또 미드 지역에서 콜미 선수 스웨인 과연 또 어떤 활약을 할지 다시 한번 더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이 상황. 자, 바루스와 룰루를 가지고 오면서 과연 어떤 식으로 팀에게 다시 한번 또 도움을 줄지 자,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저는 니달리가 첫 갱킹을, 첫 교전을 어느 쪽에서 유도할지도 이번 판 좀 궁금하고, 사이온의 궁극기도 어느 쪽으로 좀 활용이 될지도 궁금하더라고요. top 쪽에서도 카밀 같은 성장형 챔피언이 있고 bottom 구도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티원의 생각도 좀 궁금하고요.
맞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자, 용 쪽을 한번 노려주고 있는데요. 네, 여차하면 좀 가져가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빠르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싸운다.
어, 이게 미드 쪽에서 또 스웨인이 계속 압박을 잘하는 그림이 나왔었기 때문에 한번 try를 해보는 것 같은데 니달리가 와 있거든요.
응. 그렇죠.
자, 그래서 저 bottom 쪽
그리고 밀고 나왔어요. 사이온도 밀고 나왔고요.
맞습니다. 자, 베이 앞으로 딜교환.
체력 지금 반피 정도.
오, 점멸 빼버렸죠?
궁극기 활용했고 꽝 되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래도 끌어주면서 딜교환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bottom 쪽.
어, 드래곤을 빠질 수밖에 없고요.
어, 이러면 어?
이러면 리쉬. 자, 진지구축.
잠깐만요. 예, 일단 리셋.
자, 그리고 스매시도
제리 스파크 돌진으로, 와, 이거
그렇죠. 어,
야, 완벽한 위치.
절묘한 위치로 가는 거거든요.
포지셔닝 너무 잘했고요, 스매시.
저게 챔프냐? 라는 얘기가 또 나왔을 것 같고요.
이게 바로 신챔프죠.
네. 자, 자,
자, 여기서 자, 용은요.
어?
자, 콜미
이거 점멸 빠진 거는 좀,
점멸 빠진 거라서 이거
이럴수가
와, 지금
콜비 위험한데요.
맞았습니다. 킬을 만들어 내기 직전 콜미 가져갑니다.
베이가, 어?
콜비 죽었고 드래곤은요?
그러니까 드래곤은요?
드래곤!
드래곤이라도 드래곤이라도.
드래곤 먹고 도망가야 되죠?
어, 오!
도망가야죠, 도망가야죠, 도망가야 되는데 갈 수
네, 사우나는요.
제리가 벽 넘었고요, 스매시가.
있나요? 일단 한 번 더.
여기서 어, 더 이상 큰 피해로 이어지지 않고 일 데스에서
어. 와, 와, 이거 그렇죠.
뭐 서포 딩거가 뭐 화력이 나와, 나와봐야 얼마나 나오겠어요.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일단 궁극기 임팩트가 딩거가 굉장히 강한 데다가 딩거가 무난하게 성장하면, 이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해도 무난하게 성장하면 에이피 담당 딜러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자,
아, 추가적 그러면
그렇죠.
그리고 드래곤.
팀의 포탑이
아니 포탑을 깼고 첫 번째 포탑. 자, 전력까지도 자, 티원이 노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진지공사 중. 어, 무난하게 가져오는데요.
티원이 이번 턴에 이득을 좀 많이 챙겨갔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바우트 선수가 그 초, 처음부터 라인전을 끝까지 주도권 있게 좀 챙겨와준 게 큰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
자, 여기 총공세. 자, 들어가면서 뒤로 빠져주죠.
예,
다시 한번 딜교환.
예, 이건 달까지 점멸, 다리 점멸까지 써서 빠져준 모습이고요.
자, 이거 한번
지우 최대 체력 깎아놨죠? 위치 보여주고요.
가보나요?
한번 이거 잡아내자라는 생각인가요?
가, 어, 예. 어.
자, 여기서 부패의 사슬.
자, 마무리를 바로 했고요. 그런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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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사실
한 발의 차이로 잘 살아 돌아갈 것 같습니다. 와.
그렇죠. 아, 사실 이런 플레이는 카이사 같은 챔피언이 하는 플레이인데
와! 와! 이거를
와, 이거
바루스가
top까지 가서
진짜 하이 리스크였어요. 예, 근데 그걸 해냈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저, 이 다음 한타 같은 경우에 이제
네. 자,
여기.
이전 교전에서 나온 것처럼 스웨인과 사이온이 앞라인을 잡는 한타가 또 나올 것 같은데 그런 그림에서는 또 티원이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하이머딩거 광역딜도 있고 제리도 있고 그런 부분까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예, 오공도 뭐 아이템 나올 만큼 잘 나와서, 그리고 니달리는 소규모 교전에선 특출난 강점이 있지만 정면한테는 분명히 좀 약점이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자, 전력을 풀어주고 용싸움.
근데
자,
농심 입장에서
뒤에서
베이 달려갑니다.
자,
베이, 베이 궁극기.
지금 베이가 베이가
어, 베이가 위치가 좀 매서운데, 자,
자, 뒤에서 두 명 airborne.
그리고 뒤에서 지금 미하일 왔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 이래서
이런 베이가
베이가 베이를 잡아
베이가 먼저 죽는 거 아닌가?
사이온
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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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
잡았죠.
선생님이 나왔어요.
죽었어요. 베이 죽었어요.
예, 용까지.
그렇죠. 이러면 한타 끝!
카밀은 안 왔어요, 또. 카밀은 안 온 상태?
네.
그렇네요.
네.
이런 용까지 챙길 수가 있겠군요.
카밀 안 왔어요. 그러면 농심, 그런데 미드를 미드를 티원은 빠르게 최대한 공략을 해보자.
자, 이 차까지. 맞습니다.
이거 미드 이 차 밀리고 top 일 차까지 밀리면 또 다른 얘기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그렇죠.
자, 줄 건 주면서 자, 이제 top까지 민다면요.
오, 예.
자, 텔레포트는 먼저 빠져 있습니다.
어?
일단 이게
농심.
이게 지금
티원이 순간적으로 콜이 좀 안 맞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장면이기도 했는데 일단 미드를 밀어놨기 때문에
그렇죠.
자, 바우.
그리고 지금은 어 미드를 밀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어, 좀 더 힘을
자, 그래서 최대한 좀 오랫동안 지키기 위해서
어, 베이가
힘을 줘 봐야죠.
내려는 왔습니다.
어, 포탑부터 먼저. 어?
자, 포탑을 깨야겠죠?
그리고 뒤에서 지금 순간이동 탔어요, 다리.
어, 어, 예. 사이온 데려오면서 바로
자, 베일 다시 한번.
어, 사이온 근데 녹았고요.
어, 이거
오, 이거 잡혔죠?
이거 달 봐야 돼요.
중태죽이죠, 중태죽.
뒤쪽에 달 봐야 돼요.
그런데 이제 카밀이 왔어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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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카밀이 왔어요. 그리고 사이온 시체가 계속 딜.
제대로 물렸습니다.
자, 스웨인이 라인 잡아주나요?
이런 스웨인 해줘야겠죠, 콜미?
어, 근데 지우가 kiting 너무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와, 스매시.
오,
이후에
자, 들어가면 스매시
근데 스매시가
스매시가 들어갈 수 있나요?
쫓습니다.
들어갈 수 있나요, 스매시?
스매시가 스매시가
앞점멸
오, 지우, 지우, 지우.
스매시가
스매시가 스매시가
와, 이거 어디까지?
스매시 스매시를 저지해야 되는데요.
스매시가 스매시가
스매시를
막아야지, 막아야죠.
스매시
저지해야 되는데요.
와,
스매시
아, 트리플
스매시!
와 스매시!
킬.
성장 끝!
그리고 그리고 느려졌어요.
야, 이러면 어디까지?
이거 mana가 없어요.
느려졌어요.
스웨인 mana 없으면
느려졌어요.
이게 라일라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자, 이러면은 스웨인 지금 mana도 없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콜미와 일 대일. 오! 잡을 수가 나! 아, 스매시!
와, 이거는 시간차 quadra kill이죠?
아
<laughs> 예, 사 킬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티원은 제리가 엄청 잘 큰 거 맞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계속 강조드릴 수밖에 없는 게 정면 한타는 진짜 니달리가 좀 안 좋긴 해요.
그렇죠. 그런 부분도 확실히 크게 작용할 수 있고요.
네. 네.
자, 그래서 후방에서 미하일 다시 한번 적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니달리의 약점을 딩거가 좀 메우고 있는 것 같거든요.
어,
자, 들어갔어요.
미하일 또 뒤에 있죠? 자, 물어버립니다.
근데 스웨인이 앞라인 잡았어요.
그리고 네, 한번 파고 들어가면 돼. 자, 전투 한번 볼까요?
자, 이러면 스매시는요.
스웨인이 앞라인 잘
전투, 전투.
와, 스매시, 스매시, 잡, 야,
잡았어요.
와, 앞라인, 앞라인.
오, 오, 스매시 노렸습니다.
와, 지금 스매시 죽었어요.
이러면 와, 미하일!
스매시 잡았어요.
스매시 죽었어요.
이러면 콜미
이러면은 농심!
동시!
이럴 수가! 미하일 가면서 데리고
이게 가능하니까.
와,
예, 이게 가능하다니까요.
갔어요.
와,
미하일 그 상태!
역시
그 사태, 농심 그
그 사태 미하일!
예, 농심 그 상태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사태.
양팀 다 이 스택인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바론 버프 타이밍에만 턴을 어떻게 어떻게 잘 넘기면 그래도 어?
오, 자 스턴. 자 들어가면서 자 궁극기 빼냈습니다.
어? 어, 예.
근데 콜미가 또 일단 버텼고요.
어?
자 그리고 베인.
뒤쪽에서 카밀 순간이동 왔습니다.
네, 이러면 좀 세게 가겠다는 걸 달.
어, 이거
자 누굴 물었죠?
일단 스웨인부터 잡았고요.
어 근데 지우가 kiting 구도가
그리고
자,
나와요.
와, 총공세로.
바루스가 네.
자 빠져나갔습니다.
지우가 앞에서 kiting 구도가 나오고 스매시도 지켜봐야 되고요 지금.
오! 네.
자 여기서 어떻게 생활을 할 수가 있죠?
싸운다. 싸운다. 궁 들고 있어요.
자 계속해서 밀고 들어갑니다.
궁 있어요. 궁 있어요. 자, 궁
싸움도
이런 싸움의 측면.
활용해서 위쪽
들어가고
자 정신없는 상황.
아래쪽 약간 갈라져 싸우는 구도인데 스웨인 죽었거든요?
지금 계속 원딜 간의 kiting 구도 봐야 돼요.
잠깐만요. 이게 스웨인 네.
자 그래서 바웃 선수에 이어 딩거.
네.
와, 참 상대로 입장으로 하여금 참 불쾌감을 예 불러 일으켜오는 상황을 아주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런 플레이 끝날 때까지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예, 마지,
자, 제리가 수은장식 때까지는 <laughs> 보유를 했거든요.
자 이러면 자 측면
마지막 저 드래곤까지 가는 걸 원하진 아, 않나요 농심도? 지금 계속 좀
그래서 뒤로.
어, 네.
공격적인 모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농심.
미하일 위치가 좀 재밌는데 이게 콱 물어버리기에는 좀 아군과의 거리가 있어서 애매하죠?
자 측면.
네.
자
어 근데 이렇게 몰아내고 이거 bottom 라인이 좋기 때문에 농심이 바론 쪽으로 좀 더 공격적인 모션 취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러면 네. 그렇죠. 어, 근데 이게 싸움다가 체력 관리가 안 되면 좀 위험해 보이긴 그러니까
네 이런 상황이 좀 자주 있습니다.
그렇죠.
mid bottom wave 들어가는 건 당연히 의미가 있지만 이거
이러면
이거 웨이브 들어가는 거 기다리는 건 어떤가요 농심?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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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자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요 정도에서 멈춰주고 있는 건가요?
다 들어갔어요? 다 들어갔어요?
앞라인 안전하게 버텨주고 있는 미하일입니다.
이거 티원이 더 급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어, 근데 미하일이 어?
어 근데 지금 싸우다가 뒤에
싸운다. 어, 싸운다.
어, 자, 자 이러면 어 회전격을 빼버렸습니다.
궁 빠졌어요? 궁 빠졌어요? 카밀이 뒤에서 인내심 있게 매복하고 있다가 오공의 궁을 뽑아내.
이러면
오!
자 들어가서 크산테를
어 근데 지금
아니, 아니, 이게 크산테 보는
물었고
그 상태는
거는 약간
잘 안 죽죠?
잘 안 죽죠, 그쵸?
애매한. 어?
어 그리고 총공세
어? 자 이러면 달 초시계. 하지만
이러면요, 딜러가 딜하는 각.
오!
딜러가 딜하는 각. 자,
저, 와 미하일
미하일이 잘 잡아냈고요.
카밀 일단 죽었어요.
어 근데 제리가
총공세요? 이러면
어, 근데
넘어왔어요.
스매시
스매시가
제리가 제리가
스매시
넘어왔는데?
제리가 아니 제리가 여기 잠깐만요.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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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스매시가 깊어요.
제리가
제리 제리
스매시가
제리 제리 제리.
제리가
깊어요.
어?
잡혔습니다.
아니 제리.
이러면 급발진이 됐죠?
어?
자 계속 갑니다 미하일.
그리고, 그리고 미하일이 계속 들어갑니다.
자, 미하일 그 상태.
총공세, 총공세.
야 농심 그 상태. 예 미하일 그 상태가 갑니다.
내 이름은 미하일 그 상태.
와
와
와, 미하일.
미하일 협곡에 야 정말 그 미하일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계속 갑니다. 그렇죠. 그 상태는 여기에서 사이온이랑 놀고 나머지는 미드 끝내러 가면 되죠, 농심.
아 지금 너무 가볍잖아요 지금.
어, 예.
이게
이래서
농심
순간적으로 이렇게 되네요.
전 경기 그 상태만 한 선수입니다.
여기서 네.
유일무이합니다.
와, 하루 종일 때리죠?
와, 이 싸움 <laughs> 깁니다.
네, 사실 여기보다는 미드 쪽 공성이 좀 더 중요한데 이걸 끝까지 보고 싶은가 봐요, 우리 게임 연출은.
그렇죠. 이게
그렇죠.
네,
체력 비례됨이 있기 때문에 잡아낼 수 있을 것 같고
맞습니다.
무조건 이기죠.
계속 때리면 뭐 결국 네.
잡힐 때까지 잡히면 때리면 잡힙니다.
자, 끝내고 싶은 것 같은데요.
그래 미드 쌍둥이.
제리 칠 초, 육 초, 오
자,
자 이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기회가 올 수
초.
오,
있습니까? 달
제리가 제리 빨리 나와줘.
이 초, 일 초.
쌍둥이 한 방. 이러면 넥서스.
아, 이거 넥서스 치면은 못 막지 않나요?
넥서스
결국 이렇게 넥서스를 파괴하는 농심입니다.
넥서스 지지.
지지.
이번 시즌 첫 뒷경기 어, 일 대 일입니다. 다시 한번 일 대 일이 되면서 야, 이 싸움이 이렇게 시시하게 끝날 게임이 아니에요.
역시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선수들 저력 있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대단합니다. 아, 그 저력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되면 티원 입장에서도요.
와! 네!
현재까지 무실 세트였었잖아요.
와!
한 번도 지지 않고 오 위 연승 중이었는데 세트 승리. 이렇게 되면 아, 드디어 상처를 입었고 그걸 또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해냈습니다.
그렇죠.
오!
저는 어느 시점부터 어, 어느 시점부터 이제 게임이 서로 양팀 간에 대치만 하길래 아 뭔가 좀 멈춰있다 싶었는데 결국 한타 한 방으로 끝나서 마지막에 한타 잘한 쪽이 결국 이긴 느낌도 들고요.
<laughs> 맞습니다. 티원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네.
근데 농심이 마지막 교전에서 그 전투의 핵심이 뭔지를 잘 알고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티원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뭐 오공을 쫓아냈으니까 싸움을 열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크산테를 물긴 물었는데 크산테가 <laughs> 바로 녹는 챔피언도 아니고 앞라인을 잡아주는 전투 구도가 나왔고 제리와 뭐 바루스 이런 챔피언들이 <laughs> 딜각을 어떻게 잡느냐가 중요했는데 크산테의 멋진 활약에 힘입어 카밀도 정리가 됐고 뭐 제리도 넘어갔었는데 카, 결국 이제 딜 충분히 못하고 제리까지 죽으면서 결국 딜 지표 보세요.
네.
아니 크산테가 딜 일 등?
그렇죠.
이거 진짜 자주 안 나오는 지표거든요.
와. 앞라인에서요 태산처럼 버텨주면서 여러 가지 스킬을 맞아서 이거 잡히나 했었는데 오히려 끌고 가가지고요 상대방 여러 차례 제압까지 해냈습니다.
네.
맞습니다.
티원을 구원해내고 킬까지 만들어내는 크산테였습니다.
저는 네.
일 세트 티원의 역전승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세트는 농심의 역전승입니다.
오.
음.
그래프만 봐도 확실히 보여지죠?
자, 주거니 받거니 됐고요. 자, 피오즈는 어떤 선수일까요? 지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에 아, 미하일이군요.
아
농심 크산테,
와,
확실히 크산테가 크산테가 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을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크산테 미하일.
그만큼 한타에서의 영향력도 그렇고 탑, top에서의 주도권도 그렇고 농심이 플레이하기 편한 상황을 잘 만들어줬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저는 이제 스매시 선수가 이 게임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콜미 선수도 그렇고 미하일 선수도 그렇고 제리를 너무 한타마다 잘 봤어요.
맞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스매시 선수가 활약할 수 없는 상황이 많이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또 멋진 스코어를 만들어내면서요 승리를 만들어냈는데요. 이어지는 경기에서도 여덟 번째 다시 한번 더 크산테 할지 지켜보면서 <laughs> 잠시 쉬었다가 삼 세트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